누구시냐면 청각장애인이신데 이번 농활에 같이 참여하시겠다고 두 분이 같이 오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백질, 지방이.
그러네요. 지방도 있네.
지금 일본어 강의도 없고 전문 애들 다 안에.
다 좀 들어오시라고 해보세요. 우리 오늘 같이 하신 이 청각장애인 두 부부께서 우리한테 간단한 수어, 우리가 적어도 이제 청각장애인 장애인들을 만나면 인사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 이렇게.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I love you. 됐죠? 네. 정말 잘했어요.
토마토는 따오자마자 팩에다 담는데요.
예.
저울에 0점을 맞춰줘야 돼서
예. 예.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32가 이 무게예요.
진짜?
지금 무게.
마이너스 4예요.
0, 0, 0.
응. 그래. 그러네.
같은 크기로 예쁘게 빨갛게 익은 걸로 담아주세요.
예. 531.
600g 담으셔야 됩니다.
600, 어머.
그람수는 더 드려도 돼요.
그래야 돼요. 모자라면 안 되고.
모자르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인심이 너무 후한 거 아니야? 26g이나 넘쳤잖아요. 우리 사장님 망하더라도 그냥 콜. <laughs> 625. 됐어. 오늘 이거 가져가는 사람 대박이야. <laughs> 오늘은요, 제가 쇼핑 호스트가 되겠습니다. 미모는 딸리지만 열정은 넘치는 문정복 쇼 호스트가 오늘 판매할 것은 시흥에서 재배한 부추! 얼마나 야들야들하고 맛있는지 눈으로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성공! 제가 주부 경력 34년 차에 그래도 시골에서 텃밭에서 키운 부추 생각 안 나세요? 요거를 당일날 수확해서 로컬푸드 매장으로 당일날 납품을 하거든요. 거기 가시면 이렇게 신선한 부추가 있답니다. 오늘 비가 와요. 비 오는 날은 무침개죠. 이렇게 와우. 그리고 여기서 말하기 곤란한 거, 이거 남성들에게 좋대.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좋대. 우리가요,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야지 우리 농가분들의 수익이 올라가서 좋은 대한민국 사회가 됩니다. 하나, 둘, 셋. 아우, 이거 너무 너무 많이 튀겼다. 불합격. 불합격? 오늘 갓 수확한 토마토입니다. 제가 따면서 먹어봤는데 이건 농약을 치지 않은 거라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보면 너무 달아. 다음에는 시흥의 다른 농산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심을 판다, 안심을 산다, 시흥시 로컬푸드 직매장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당일 생산, 당일 판매가 원칙이고요. 남는 거는 다 농가가 폐기해야 됩니다.
당일 생산 판매예요?
네, 그 제재사항에 출하 상품을 뭐 다음날 다시 한다거나 하면은 1차 경고는 출하를 정지를 한 달,
응. 응. 응.
굉장히 엄격하네요.
2차 경고 3개월 뭐 이렇습니다. 네.
저 오늘 딴 거예요, 이거 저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와 열을 맞춰서. 여기가 어디냐면 물왕호수공원 바로 안쪽에 있는 시흥시 로컬푸드 판매점이에요. 오시는 길도 쉬워요. 동서로 통해서 쭉 오시면 되고요. 물왕저수지 치면 그 앞길에 그냥 이렇게 로컬푸드 판매장이라고 확실히 보여요. 안녕하세요. 지점장님. 알지, 잘 알지.
옛날부터 알았지.
네.
이거는 이제 로컬 매장이 보면 요거하고 요거밖에 없어서 원래 로컬이 2분의 1 절반 정도는 로컬이 차지를 해야 되는데 공산품이 많이 들어와 있고 공산품이 필요해요 보니까.
그러게. 공산품이 있으니까.
예, 외부에서 갖고 오는 거는 이렇게 처리가 잘 돼 있는 냉장 cold chain 시스템이라 그래.
네네네. 네. 아, 콜드 체인 시스템.
예, 그러니까 이 시일이 조금 길어도 괜찮은 신선도가 더 오래 가서 그게 조금 더 몰라.
그렇죠. 그럼 우리는 왜 못해요?
그러니까 알아봐 주세요. <laughs> 예.
시설 투자가 많이 들어가지.
시설 투자가, 그럼 만약에 정부가 지원, 로컬푸드 직매장에 대한 지원을 좀 하면 이런 콜드체인 시스템을 좀 넣을 수 있겠네요.
많이 들어가죠. 네. 그럼요. 네. 예, 그럼요.
따라서 의원님, 우리가 지금 홍보가 안 되고 있어요.
아,
오면 지금 외주 농산물이랑 로컬 농산물이 분리가 안 돼 있고 홍보가 안 돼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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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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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로컬 푸드 매장 입구에는 모니터를 하나를 놓고 어느 농가들한테서 수확하고 여기까지 갖다 놓는 이거를 계속 분리게끔 모니터링 모니터를 계속 돌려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아직 안 되고 있어요. 가격을 보시면 외주에 중에 세일을 친단 말이에요. 저렇게 이제 토마토가 우리는 막 4,000원, 5,000원 팔 때 2,750원을 판단 말이에요.
가격 경쟁에서 떨어지죠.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있어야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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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식으로든 농민을 살리기 위해서 열려져 있는 창구니까 이 로컬은.
오늘은요, 화중동에 있는 대추 방울토마토 농장에 가서 직접 따고 그다음에 포장까지 해서 여기에 있는 우리 로컬푸드 판매장에 와 있어요. 오늘 정말 귀한 체험을 했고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여러 각계에서 일하시는 국민들께서 어려운 부분이 무엇인지 저희가 꼼꼼하게 듣고 해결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문정복의 만남의 광장은 계속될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만남의 시흥 화이팅! 시흥 농업인 화이팅!